그리고 저희 대구가 자랑하는 이상화 시인님, 그런 분들이 남기신 시나 글귀로 노래를 만들어서 앨범을 발표하고 있습니다. 네, 먼저 첫 번째 곡으로 실제 광복군에서 행군가로 쓰였던 광복군 행진곡, 광복군 장군 이두산 장군이 노래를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이상화 시인이 지으신 대구 행진곡 시로 만든 곡 대구 행진곡을 연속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박 선생님, 박동철 선생님, 식당 예약 때문에 가야 된대요. 어, 식당 예약 때문에. 여러 장 찍어놨으니까 보시면 돼요.